자, 필수예제 7번 볼게. 한 개에 1,500원인 사과와 한 개에 1,200원인 감을 합해서 30개를 사려고 하는데, 자, 사과를 감보다 많이 사고 총 금액은 자, 이렇게 된. 자, 우리 자, 여기 보면 이렇게 하자. 살 수 있는 사과의 최대 개수가 지금 그거니까 사과의 개수를 X로 잡으면 되겠지? X개? 사과의 개수를 X개, 그지? 아, 그래. 일단 그냥 쓰자. 사과의 개수를 X. 그러면 얘들아, 감의 개수는 어떻게 되니? 감. 합해서 몇 개 사는 거야? 합쳐서 30개 사는 거니까 얘는 30-x가 되겠지? 그럼 첫 번째 기역이 뭐냐면 사과를 감보다 많이 산대. 그러니까 사과가 감보다 많이 사요. 그지? 첫 번째 부등식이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두 번째. 자, 그리고 총액은 42,000원 이하니까, 자, 사과가 1,500원이야. 그러면 가격이 1,500x가 될 거고, 감은 1,200원이야. 그러면 1,200, 30-x가, 자, 뭐 이하가 나오면 돼? 42,000원 이하가 나오면 되겠지. 야, 동그라미 두 개씩 다 지울까? 이렇게? 그죠? 야, 그 다음 요거. 기역부터 풀면, 자, 2x가 30보다 크다고. 자, x는 그러면 15보다 크다가 되겠죠? 자, 기역의 해는 이렇고요. 자, 니은 해는 15x. 그 다음 더하기 10이랑 30 곱하면 360인가? 맞지? 그 다음 마이너스 12x. 걔는 420. 자, 요거에서 요거 하면 얼마야? 3x? 야, 이렇게 넘어가면 얼마니? 60인가? 맞지? 자, 그럼 x는 뭐 이하? 20이야. 자, 얘랑 얘랑 연립하면, 자, 따라서 x는, 20이지, 20. 15보다 크고, 20보다 작거나 같단데, 해가, x의 최대 개수는 그럼 20개죠, 20개. 20개가 정답이 되겠지, 그지? 뭐, 그냥 간단하네. 응? 자, 여기까지 할게요.